식당에 가지 않고 집에서도 숯불구이 맛을 낼 수 있는 비법으로 숯불구이 맛 돼지고기 맛있게 만들겠습니다. 돼지고기 앞다리를 육백 그램, 불고기용으로 육, 칠 센티미터 정도 잘라 준비합니다. 돼지고기에 먼저 매실액으로 마사지를 해줌으로 부드럽고 잡냄새 없는 돼지고기로 준비시킵니다. 돼지고기가 잠시 매실액으로 팩하고 있는 동안 양념장을 만듭니다. 간장 칠 큰술, 흑설탕 세 큰술, 마늘 일 큰술, 생강 일 작은술, 맛술 세 큰술, 참기름 이 큰술, 식용유 일 큰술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. 여기에서 식용유를 넣는 이유는 동물성 기름을 식물성 기름이 용해시켜 부드러워지기 때문입니다. 매실액으로 팩하고 있는 돼지고기에 양념장을 붓고 노곤노곤하게 돼지고기를 주물러 양념장이 잘 배도록 해줍니다. 저는 이 큰 팬을 사용하기 위해 양념그릇에 돼지고기를 다시 이동시킨 후 팬을 다시 씻어와서 팬을 센 불로 먼저 달굽니다. 양념된 돼지고기를 팬에 부어주고 익혀줍니다. 여기에서 불 세기는 강불입니다. 계속 강불로 졸이듯이 볶아주세요. 팬에서 고기가 익어가는 동안 부재료를 준비합니다. 양파를 굵게 채 썰고 청고추와 같이 따라다니며 부끄러워서 빨갛게 달궈진 홍고추도 어슷 썰어주고 대파도 어슷 썰어줍니다. 부재료를 준비하는 동안 팬에서 돼지고기에 양념이 잘 배어들어가며 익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양파, 청고추, 홍고추, 대파를 넣고 익히다가 팬 한쪽으로 재료를 몰아넣고 간장 일 큰술과 흑설탕 일 큰술을 넣어주면 간장과 설탕이 타면서 불향을 내주게 됩니다. 이 부분이 숯불구이 맛의 비법입니다. 그리고 재빠르게 고기와 어우러지도록 볶아주면 됩니다. 다 볶아진 고기에 후추 솔솔, 통깨 팍팍 뿌리면 숯불구이 맛이 나는 돼지불고기 완성입니다. 식구들 모두 맛있다고 칭찬합니다. 상추쌈에 싸서 드셔도 맛있고 그냥 드셔도 당연히 맛있는 숯불구이 맛 돼지불고기. 집에서 가족들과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